응?
회사가 아닌데?
응? 회사가 아니잖아요.
어, 시장이잖아.
응?
시장이잖아.
응? 이, 어?
어? 왜 넘어가죠?
뒤로? 안 내리고?
어?
이, 어?
네, 안녕하세요. 그 보고 전화 드렸는데요. 네, 혹시 그 채용 끝났나요? 혹시?
직장
직장 다니시는 게 아니셨어?
출근하시는 게 아니네.
응?
출근하시는 게 아니잖아.
아, 네, 혹시 이력서 양식은 넣었는데 혹시 보시고 혹시 면접 볼 수 있을까 싶었어요.
되게 엄청 불안해 보이시는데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사 아니라니까.
안녕하세요. 그 혹시 그 부업할 수 있나요? 아,
부업? 부업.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거짓말 하신 거야.
아이고야. 아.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무직인 상태, 무직인 상태, 무직인 상태입니다.
아. 아. 일을 안 하고 계셨네.
지금 남편분은
나한테 뭐 숨기는 부분이 더 있는지.
그래, 있을 수도 있겠지, 그래.
있을 수 있겠지.
아, 말씀을 안 하셨겠지.
아, 제발.
내가 모르는 뭐 나오는 게 있는지.
여덟 시까지 출근을 샤시에 들어가는 뭐 직무 백팔십오만 원이라고 퇴근은 다섯 시에 퇴근해요.
근데 너무 구체적으로
한 세 달 정도 다 되어가는 것 같아. 차에서 생활을 해, 했었어요.
세 달 내내
세 달 동안 나가신 거야? 다 거짓이었네. 이게 사실이 아니었어요.
어떡해. 아침에 매일 나가시는구나.
세 달 동안 여덟 시까지 나가시고.
거짓말을 하고 안 나간 거야.
다른 회사에 가도 그거를 적응을 못, 못 하더라고요. 제가, 제 스스로 제가. 현재 상황이, 경제 상황이 또 그렇고 집안 상황도 그렇고 너무 힘든 상황인데, 근데 거기에 제가 일을 안 한다고 하면 배우자분이 너무 화를 낼까 봐.
아,
무서우신 거예요?
네?
아유, 그냥 솔직하게 말하시지 왜.
남편분은 생활비를 달라고 얘기는 안 하세요?
해요.
어떡해.
없다고 그러고 왜 없냐고 하면 그냥 그걸 또 숨기려고 또 지인들한테 갚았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아, 근데 혼자서 너무 마음.
배우자분한테는 들키지 말아야지. 그냥 멍청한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gasps> 아이고, 이거 이, 이렇게 한 끼 드시는 거예요?
거짓말에 거짓말을 계속 싸울 수밖에 없네요, 지금.
어떡해, 어떡해.
한쪽에 그냥 차를 세워놓고 생활을 해서 퇴근하는 시간까지.
아이고, 어떡해.
아, 이게 진짜.
싸울 수밖에 없네요, 지금.
아.
여덟 시부터 다섯 시요.
와, 아, 이렇게 다섯 시까지 어떻게 계시지?
어, 석 달 동안.
와. 아휴, 어떡해.
와, 얼마나 불안하셨을까.
아, 그냥 말씀을 하시지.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 석 달 동안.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딘데? 무조건 오늘 안에 이십만 원 넣어야.
아까 그, 그, 그거다.
여보세요?
아, 듣고 있다.
아, 이때 차 안에 계셨구나.
아, 미치. 어떡하냐? 아, 진짜.
아, 진짜.
혹시 빌릴 데 없어? 혹시 회사에 어, 뭐 가불 쪽으로 이런 쪽으로
그런 걸 안 된다.
어떡해, 어떡해.
아유, 아유, 얼마나 괴로웠을까. 아유. 아.
아유.
아, 회사가 없는데 어떡해.
아, 회사.
어떻게 한번 알아볼게.
아니야.
배우자분이 돈 얘기하면 신용불량자 대출을 찾게 되고. 이은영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꼭 좀 전화 주세요. 혹시 상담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아.
하지마, 하지마.
네, 그 좀 전에 그 통화했던 이은영인데요. 지인들이 돈 갚으라고 전화 오면 돈 알아보거나.
에이.
빚이 솔직하게 얼마 있는지.
일억 가까이 있어요.
아이고, 어떡해.
어머.
그거 합산하면 아마 팔천이백만 원?
계속 늘어난 거예요.
팔천만 원이요?
네.
아, 여기서 아내의 빚이 더 있을 거다 그런 생각도 드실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억 가까이 있어요.
아휴, 어떡해.
아, 그 미납금 때문에 그러는데요. 당장은 안 되고 십구 일 날 월급 나오니까 월급날에
와,
드릴 테니까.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왜 이렇게 까지 됐는지, 왜 이제 이 지경까지 왔는지 저도 너무 답답하고 저도 제 자신이 너무 싫은데.
아, 보기가 겁나.
그러게.
아, 보는 내내 정말 조마조마합니다, 진짜. 예.
보는 사람이 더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너무.
아내분이 일을 안 하고 있다. 이건 전혀 눈치채지 못하신 거네.
네.
삼 개월을 그렇게.
네. 지금도 이 상황에 대해서는 몰랐어요. 이 삼 개월 동안 차에서 생활한다 하는 건.
이게 제작진 분들이 어, 이제 일을 안 한다고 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좀 남편분에게 먼저 어, 말씀하시는 걸 제안을 좀 해봤는데 아내분께서 이제 좀 용기가 나지 않는다, 에, 말을 못하겠다라고 하셨다는데 그게 아내분 맞습니까?
그 항상 얘기할 때 그냥 큰 소리가 나니까 이게 무서웠어요. 제가 했는 행동이 다 잘못했다는 거는 알고 있어요, 저도. 그래도 그걸 다 얘기를 했었어야 됐었는데.
아, 글쎄,